뉴욕 governor 되겠습니다. 뉴욕에 있는 주지사죠. 주지사. 넬슨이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had a perfect, 어, 완벽한, had는 가지다. 완벽한 오 번가의 펜트하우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펜트하우스는 보통 건물 꼭대기에 있는 집입니다. 그 펜트하우스는 뭐뭐가 있는 펜트하우스냐면 panoramic, 이거는 뭐냐면 어, 파노라마식 view, 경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펜트하우스였어요. 센트럴 파크에. 그러니까 센트럴 파크가 전반적으로 다 보이는 그런 펜트하우스였어요. However, 그런데 he had a problem. 문제가 어, 있었습니다. Uh, there were, 있, were 있다는 얘기죠. Plan, 계획이 있었어요. 계획, 동사가 아니고 명사입니다. To put up, 이렇게 put up. 요건 put up은 이제 지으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어, skyscraper, 이거 마천루라는데요. 마천루. 마천루는 뭐냐면 고층 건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층 건물인 public, 공공 housing, 주택 건설 프로젝트. 뭐야? 프로젝트는 뭐 계획 같은 거죠. 계획 또는 계획 아니죠. 어디에? West Side. West Side에 거기에다가 공, 높은 공공주택 건설을 어, 지으려는 계획안. 그 계획이, 지으려는 그런 계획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It would be a big middle finger. 그래서 그럼 it이 뭐냐? It이라는 것은 바로 어, 이 마천루죠. 높은 public 어 이거죠. 공공주택 그건데 그것은 would have been a big middle finger. 커다란 middle finger, 가운데 손가락이죠. 어, 어, 가운데 손가락. 락일 것이다. 그 가운데 손가락은 blocking. 차단하는 거죠. 차단하는 뭐에? His sunset view. 그의 뭐죠? 뭐 석양? 아, 일몰, sunset, 일몰. 일몰의 <clears throat> 경관을 차단하는 그런 가운데 손가락 같은 것이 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자기가 보는 경치를 가리는 그 건물이 가린다는 얘기겠죠. The sponsor of the housing project 되겠습니다. 뭐 이 후원자죠. Housing project, 주택건설 하우, 주택건설 법안에, bill은 법안입니다. 이 법안에 후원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어, 이 에스피시토라는 사람이었어요. 그죠? 이 사람은 뭐 Democratic Party boss 되겠습니다. 이게 그 이 사람이 그 민주당 뭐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보스였죠. 보스 되겠습니다. 보스를 뭐라고 해야 되지? 보스 음 어쨌건 그 민주당의 뭐 보스 짱이었어요. 아, 그 다음에 육 번 갑니다. 그 다음에 록펠러는 invited, 초대했습니다. 그를 초대했습니다. 그의 펜트하우스로 초대했습니다. to는 목적이죠. discuss, 논의하기 위해서 the matter, 문제를, 그 문제를 어, 뭐로서? 신사로서 논의하려고 초대했습니다. If you stop construction, 당신이 만약에 건설을 멈춘다면 the skyscraper, 고, 그 고층 건물의 건설을 멈추게 되면 록펠러 announced, 록펠러가 이제 그 말하는 거죠. 그냥 말했습니다. I, I will give you the you that Picasso. 내가 저 피카소를 주겠습니다. 피카소는 그냥 피카소의 작품을 얘기하는 거죠. He point, 가리켰습니다. One of the modernist works. works 작품이죠. 현대주의죠. 현대주의 작품. On the wall, 벽에 있는 현대주의 작품들 중 하나를 탁 가리켰습니다. 그죠? 에스포시토는 agree, 동의했어요. To do. 하, to do, 그렇게 하기, to, 저기 뭐죠? What he could. 이거는 그가 할 수 있는 것. 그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기로 동의했어요. 그래서 the skyscraper는 was never built. 건설되지 않았고, 그리고 어, 록펠러는 made good. 자, made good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이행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행하다. 뭐 지키다 이런 얘기죠. On은 뭐에 대해? 그의 약속에 대해 약속에 대해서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포시토는 피카소를 얻었고 그리고 록펠러는 어, got a story, 이야기 to tell, 말할 이야기를 얻게 된 거죠. For the rest of his life, for 동안, 그 인생의 나머지 동안에. For years afterwards 되겠습니다. 그 후 몇 년 동안 이런 얘기죠. 그 후 몇 년 지나서 이런 얘기죠. 그 후 몇, 몇 년, 몇 년, 몇 년 후에 recount는 이게 상세히 말하다는 뜻이에요. 그는 상세히 말했어요. Every detail, 모든 디테일, 세부 사항을 of the bribery. 이거는 어, 뇌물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뇌물, 뇌물, 뇌물 수수에 대해서 상세하게 얘기했어요. Capping. Capping이라는 것은 모자인데 모자를 머리에 쓰는 거죠. 그래서 그냥 덮어버리는 거야. 알겠어요?
덮어버리면서 또는 뭐 매듭을 지으면서, 분사죠. 그것을. 그럼 여기서 it은 바로 그 세부적인 내용이죠. 그 뇌물수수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뭐로 덮어버렸어요? The punchline. Punchline은 뭐냐면 라인이 원래 대사 같은 거든. 대사. 대사나 말을 얘기하는 거야. 펀치는 알죠? 펀치 팍 때리는 거. 그래서 펀치를 날리는 말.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깜짝 놀라게 하는 말. 깜짝 놀라게 하는 말. 놀라게 하는 말과 함께. It was only a print. 야, 그거 말이야. 그냥 프린트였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